그래서 열역학, 유체역학, 동역학, 재료역학을 그 악마의 사 대 역학이라고 하는데 기계공학 학생들은 이 네 과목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하죠.
음. 재료역학. 아. 그 악마의 사 대 역학을 다 가르쳐 주시. 혹시 로봇에도 많이 관심 많으신가요?
로봇이요?
네.
건담 프라모델 외에는 관심이 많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 이게 웃긴 게 이족보행이잖아요, 로봇들이.
<laughs> 이족보행이죠.
그, 그런 애니메이션이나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이게 과연 쓸모가 있는 건가, 이족보행이.
예. 예. 그러니까 인간이 탐사할 수 없는 굉장히 위험한 그런 공간에 로봇이 투입되는 게 우선 대표적인 예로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 방사능 유출이라는 큰 사건이 있었을 때 그거를 이제 탐지하러 갈 때 사실은 우리가 뭐 사람들이 이렇게 방사선 이렇게 차단복을 입고서 들어가더라도 분명히 방사능이 노-, 노출이 되거든요.
일본에서. 예, 예, 예. 음.
그래서 머리도 많이 빠지기도 하고 그럴 텐데 만약에 그게 또 차폐가 잘 안 됐으면은 그 방사선에다 그대로 몸에 노출이 되면은 굉장히 위험한 거잖아요.
아, 아, 아. 음. 예.
그게 아마 유전자 변형을 일으키는 건데 그럴 때 이런 정밀한 로봇이 있다면은 원하는 그 지점에 가서 정확하게 우리가 이렇게 진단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너무 위험하죠.
로봇은 뭐 방사선의 위험이 없으니까.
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또 이제 전투형 로봇에 이제 투입되는 거.
그렇죠.
예, 군사 목적.
군사에.
그게 이제 살상용 로봇이라고 하는데 그게 또 에이아이가 항상 마블에서 보셨잖아요.
네. 네.
그 울트론이라는 그 기계가 <laughs> 세상 모든 걸 다 공부하고 나니까 정말 이 지구상에서 없어져야 되는 생물은 인간이다 라고 만약에 그렇게 판단을 해서 그 정말 끔찍하게 그 로봇이 우리를 적으로 생각하면 안 되냐, 뭐 그런 좀 허무맹랑하지만 충분히 있을 법한 그런 얘기라고 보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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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간이다. 인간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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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그다음에 우리가 또 아무래도 이 지구뿐만 아니라 뭐 일론 머스크가 이제 또 terraforming이라고 해서 화성의 거주지를 계속 만들려고 할 때 그때 이제 먼저 가는 게 사람이 아니라 그런 로봇을 통해서 그런 대기 환경도 조사하고 그다음에 그런 인간과 단 한 번도 접촉해보지 않은 박테리아 같은 것들도 먼저 좀 표본 조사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네네. 음.
영화는 뭐 많이 보셨잖아요. 그, 네, 그 에이리언 영화 그 커버넌트인가?
그렇죠. 많이 봤죠. 네. 네.
거기서도 지구랑 환경이 똑같다고 해서 바로 이거를 헬멧을 벗었는데 거기 에이리언 그 바로 포자가루가 몸에 들어가서 에이리언이 만들어지잖아요.
벗었는데. 알들이. 아, 맞아, 맞아. 예.
그런 위험성이 좀 이제 그런 것들 상당히 좀 과학적인 얘기 충분히 있을 법한 얘기 아닐까?
아, 근데 왜 이족 보행을 만들었어요? 이족 보행을 만드는 거지?
뭐 인간으로 보면 우리가 이족보행 해야지 뭘 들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이렇게 들려고?
아, 들려고. 아, 이렇게 지질대로 이렇게 해서 들려고.
예, 맞습니다. 예,
아, 그래서 현대가 사람들 대신해서 쓰려고 그 뭐 무거운 거 들어서 옮기려고.
맞습니다.
아, 현,
진화론적인 관점에 있어서도 인간이 그런 다른 그런 영장류들이 되게 많은데 인간은 이족보행이고 다른 또 항상 그 영장류에서 보면 인간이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고릴라 쪽이 나오잖아요.
어,
근데 우리가 이렇게 최고의 승자가 될 수 있었던 게 도구로 이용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고릴라도 엄연히 사족보행으로 보면 되거든요. 근데 굉장히 이 도구를 사용하기에 좋지 않은 손이더라고 하더라고요. 엄지, 엄지손가락이 굉장히 길어서 도구를 만지기는 굉장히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아, 예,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쥘 수 있는 게 뭔가 다르다고. 예.
그런 도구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협동해서 사냥을 하고 협동하면서 그런 의식적인 그런 뭔가 공감대가 만들어지니까 내가 더 발달할 수 있지 않았을까. 뭐 그런 것들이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물고 얘기를 만들어지더라고요.
아. 야, 인류학까지 가는구나.
예.
<laughs> 물리학, 제어공학에서 인류학까지 가야지.
네. 예. 과학 유튜브를 좀 좋아해서.
아, 그러니까 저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과학 유튜브.
예.
그래서 이족 보행을 만드는 거구나. 다이나믹스에서 이족 보행을 요즘 로봇을 엄청 밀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사실 그게 과학, 그게 기술의 끝판 아닐까요?
아.
네 발은 사실 우리도 자전거 타면 알겠지만 네 발은 사실 너무 쉽잖아요.
네.
근데 두 발을 할 때가 진정으로 우리가 자전거를 탄다고 하는 것처럼 이족 보행을 자유롭게 계단도 올라가고 그다음에 점프도 하고 밀어도 넘어지지 않을 정도의 그런 균형을 잡는 게 어떻게 보면 그 지금 어느 회사의 그런 알앤디 기술 수준을 알 수 있는 거 아닐까 라고 좀 판단이 들고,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니까 이족 보행이.
그쵸. 아. 아. 네. 아, 그러니까. 아. 그러면 다이나믹스는 이족 보행 만드는 그냥 자랑이네.
Show is
일단은 또 넘어가서 그러면 제가 궁금한 게 정역학. 정역학이 뭐예요?
정역학? 이게 저 이제 정역학 영어로 statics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뭉쳐 물 그러니까 멈춰 있는 물체에 대해서 해석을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멈춰, 예, 멈춰 있는 거예요.
멈춰 있는 물체?
그러니까 여기서 힘의 균형을 맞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멈춰 있는 거 보면은 우리가 지금 뭐 책상 멈춰 있죠.
네.
이건 너무 단순한 건데 멈춰 있는 거 보면 건물 멈춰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큰 대교 멈춰 있지 않나요?
네. 네, 멈춰 있죠.
네, 대교 멈춰 있는데 거기에 엄청난 그 힘의 밸런스가 맞춰지고 있는 거예요.
네.
그 차, 자동차가 보통 이 톤이라고 하면은 그 대교가 일 킬로미터 대교에 차가 예를 들어서 오 미터라고 해요. 오 미터. 그럼 만 미터잖아요.
네, 네, 네,
오 미터, 만 미터면 이백 대잖아요.
네, 네, 네,
한쪽에 이백 대, 양쪽에 이백 대 하면 사백 대예요. 이 톤이라고 하면 이 톤 곱하기 사백 하면 팔백 톤이에요. 그럼 팔백 톤의 그 무게를 얘가 버티고 있는 거잖아요. 그 대교가.
네, 네,
근데 만약에 일자로만 만들어지면 우리가 나무젓가락 부러뜨리는 거 쉽잖아요.
네, 그렇죠.
툭 부러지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 이제 현수선을 달아가지고 힘의 균형을 맞추는 거거든요.
어,
그 힘의 균형을 맞추는 게 바로 정역학이에요.
어,
하지만 힘의 균형을 맞추는데 우리가 이렇게 하면 힘의 균형을 맞추잖아요. 제가 지금 주먹으로 밀고 있어요.
네.
근데 이게 살짝 틀어지면은 이렇게 되잖아요.
아, 엇나가죠.
엇나가잖아요.
네.
근데 엇나가지 않게 하려면 이렇게 완벽하게 맞춰줘야지 우리가 힘의 균형이 맞는 거거든요.
아,
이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밸런스를 맞춰서 힘의 힘을 마치 안 받는 것처럼 네, 이렇게 만들어야, 튼튼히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게 바로 정역학이라는 거예요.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그냥 제가 이야기할게요. 밸런스, 균형.
밸런스, 균형, 예.
정역학은 균형이네요, 그냥.
균형을 맞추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대교를 만드는 것도 정역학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아, 정역학이에요.
건축을 하는 게 자체가 정역학을.
예, 우리가 지금 이 건물도 튼튼하잖아요. 다 안에 그 철골 구조물이 있어서 거기 위에 시멘트를 다 발라놓는데 안에 그 철골 구조물을 철골을 얼마나 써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다 설계 단계에서 다 만드는 거예요.
네. 네. 아, 균형을 맞추는 학문이 정역학.
맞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동역학은 움직이는 것에 대한
예, 힘에 대한 이게 힘을 줘서 어떻게 속도를 바꿀 것인가.
힘을 줘서 어떻게 속도를 바꿀, 속도로 바꿀 것인가?
네, 제가 예, 이렇게 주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힘을 주어서 얘가 이제 속도가 생기고 엑셀 밟으면 더 빨라지는, 브레이크 밟으면 멈추잖아요.
네.
힘의, 어떻게 보면 힘의 균형이 깨진 거거든요.
네.
그때는 힘을 더 많이 줬기 때문에 한쪽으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힘의 균형을 깼기 때문에 그런 움직임에 대한 학문, 그래서 동력학은 dynamics라고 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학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사실은 둘 다 어렵죠.
아. 아, 근데 설명을 너무 쉽게 해주셔가지고 그러면은 약간 총 같은 거 공이를 탁 쳐서 총알이 날아간다. 이것도 동력학이잖아요.
예, 예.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자동차의 그 속도도 있, 있잖아요.
네.
가속을 받아서 분명히 총알의 그 스피드도 있, 있을 텐데 그런 것들에 어떻게 뭐 화약이 어떻게 터지는가, 그래서 얼마만큼 힘을 줘야지 얘가 분명히 뾰족하게 생겼는데 이게 공기 저항을 뚫고서 어디까지 정확하게 흔들리지 않고 가는, 분명히 자, 원래 가다 보면 이렇게 흔들리긴 하는데 그 목표로 정확하게 가기 위한 그런 가속도 그런 것까지 같이 다 고려하는 게 이제 동력학의 학문의 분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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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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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왜, 왜 흔들려요? 가다가?
그 우리나라 양궁의 또 세계적인 양궁 또 <laughs> 국가인데 화살 쏘면은 이렇게 흔들리면서 뒤에 피, fishtail이라고 예, 그렇게 하는데 움직이면서 이렇게 일자로 가는데, 예, 근데 fishtail 그런 그 물고기 꼬리 효과라 그 하는데 그 항상 물고기 꼬리 쪽이 이렇게 흔들리면서 가서 항상 우리 자동차 뒤에 앉아 있으면 멀미가 생긴다고 하잖아요.
네. 아, 아, 이렇게 가는 건가요? 아. 네. Fishtail. 네. 네.
항상 뒷부분에서는 fishtail이 이렇게 흔들리는데, 네, 그런 것까지 뭐 자세하게 얘기 나누면 강의 수준입니다.
네. <laughs>
꿴쇼 is here.
그것도 다 동력학.
동력학에 대한 그런 움직임에 대한, 움직이는 힘에 대한, 그러니까 힘을 줘서 움직이는 그런 학문을 바로 동력학이라고 그냥 간단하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은 정역학과 동력학도 다 이제 자동차나 건축물 설계에 되게, 네.
네, 정역학은 힘의 균형을 맞추는 건데 거기서 또한 재료까지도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재료.
네.
어떠한 재료를 쓸 것인가.
재료.
이 여기에 시멘트 말고 다른 거 쓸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렇죠.
네.
재료적인 거. 그 그런 재료의 변형까지 같이 고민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분명히 물체는 이렇게 힘을 주고 있으면은 잘 버티지만 이게 또 그 철골 구조물은 휘, 휠 수가 있잖아요.
네.
힘, 비틀림, 비틀릴 수도 있고 휘어질 수도 있어요.
어. 네. 네.
그래서 물체의 그런 재료적인 성질까지 같이 공부하는 게 재료역학이에요. 그래서 정역학을 배우고, 아, 내가 힘의 균형 맞추는 방법을 알았어.
아.
그럼 재료는 과연 변형이 될까? 그것까지 같이 이제 다루는 게 재료역학이죠. 그래서 정역학과 재료역학을 하나로 보시면 돼요.
아. 하나로? 그럼 정역학을 들으면 재료역학도 들어야 되는 건가요?
들으면은 더 지식적인 부분이 더 확장이 되는 거죠.
좋은 거. 아, 더 확장이 되는 거구나. 그럼 자연스럽게 재료역학으로 넘어가가지고 오늘 제가 일본에서 진짜 웃긴 게 일본에서 그 뭐지?
네.
쓰리디 프린팅으로 역을 만들었대요. 지하, 그, 그 역 스테이션.
역, 예? 지하철 스테이션을 만들었어요.
네, 쓰리디 프린팅으로 그걸 만들었대요.
크기는, 어, 예.
그래서 사람들이 되게 조그맣고 뭐 그냥 후리후리한 그냥 건물이에요.
아, 건물이에요.
건물을 그냥 쓰리디 프린팅으로 만든 거예요.
No.
네, 근데 그래서 사람들이 막 엄청 좀 뭐야 저게 뭐 되게 좋아해 보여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근데 저는 이게 좀, 오, 좀 신세대다 그런 생각을 해가 했거든요.
뭐, 예. 그렇죠. 너무 독특하죠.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독특한 아이디어 갖고서 무언가를 이렇게 하는 나라인 것 같긴 해요.
네. 네, 그래가지고 뭐 혹시 시멘트 뭐 다음으로 이제 그 쓰리디 프린팅에 쓰는 그것들도 또 가능할까 싶어가지고 그런 것들도 다 배우나요?
제가 봤을 때는.
재료역학에서?
재료역학에서는 단순하게 학부 수준에서는 철, 철의 그런 비틀림이나 그런 힘 이런 것들에서 배우지만 실제로 더 공부를 하고 싶으면 그쪽 분야의 그런 석박사를 통해서 그런 재료적인 성질까지 같이 고민하면, 고민, 고민하는, 그리고 공부하는 그런 분야로 또 가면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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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신소재라는 게 있잖아요.
신소재의
그런 것도 재료역학에서 배우는 거예요?
재료 역학에서 배우진 않고, 제가 말하는 거는 역학이라는 거는 어떠한 그런 구조물에 힘을 줬을 때 비틀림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하는 학문이라고 보면은 그 재료의 순수한 성질, 이 재료가 어떻게 쓰일 것인가, 반도체 소자에 어떻게 쓰이고, 우리가 지금 힘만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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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떠한 그런 재료의 전, 전류가 분명히 흐르는 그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반도체에 들어가는 재료의 소재, 성질 이런 것까지 공부하는 거는 역학이랑은 조금 관계는 없어요.
네. 네.
그거는 예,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재료역학은 뭘 배우는? 그러니까 힘에 대한 거, 재료, 네.
힘에 대한 거. 예, 그러니까 철에다가 말 그대로 긴 기둥이 있는데 거기에 어떻게 힘을 주면은 얘가 휘어진다, 비틀린다, 이런 것들 다 힘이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네네.
그거를 재료로 써서,
예, 그런 재료를 분명히 뭐 초경량 합금 뭐해서 뭐 탄소 강화 그런 뭐, 뭐 우리가 바이크 탈 때 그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은 얼마나 얘가 하중을 버틸 수 있고 얼마나 힘을 줘야지 얘가 이제 비틀림이 일어난다, 이런 것들은 다 재료 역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음, 네. 재료역학이네. 아, 그냥 뭐 소재를 그 하는 게 아니고,
예, 소재에 대한 연구는 좀 다른 성, 성격이 달라요.
아, 성격은 다른, 다른 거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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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재에 대한 연구.
아, 재료역학은 그냥 약간 어, 그 변형이 돼, 힘을 줘서 변형이 되냐?
힘을 줘서 변형이 되냐, 뭐 이런 것들. 예, 변형과 변형률.
이게 예, 음, 시멘트가 힘을 주면 변형이 되냐?
예, 예, 예. 아, 시멘트, 아, 그렇죠.
이런 거나
시멘트라기보다는 아마 그냥 쇠 막대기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막대기로 막대기가 만약 힘을 줘서 변형이 되냐?
막대기. 네. 그런 것들에 대한 공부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이렇게 하면 변형 안 되잖아요. 어느 정도.
예,
근데 우리가 어느 정도 힘을 더 주면 이게 탁 부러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 한계치까지는 얘가 버텨야 되는 거예요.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안에 있는 철골 구조물도 마찬가지예요.
네.
얘가 어느 정도까지는 얘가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에 대한 뭔가 이 데이터가 없으면은 절대 안 되죠.
아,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지붕, 저기 꼭대기 루프에 이렇게 다 튼튼해. 시멘트로 만들었다고 해서 막 자동차 올려놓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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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차장도 가능할 것 같아. 꼭대기층에 주차해놓고, 차 주차해놓고, 에어컨 뭐 다 무게, 무, 무겁잖아요. 그거를 막 가득 세워봐요.
네, 네.
못 버티고 부러져서 그냥 이게 연쇄적으로 폭삭 눌러 앉잖아요.
폭사하죠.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뭔가 그 가이드가 있어야 되거든요.
아, 어려워하겠다, 많이 학생들이.
예.
저도 아직까지 잘 이해를 못해요.
잘 맞아, 와닿진 않은데, 예, 맞습니다.
예.
예.
많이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재료역학을 배우면서.
예, 제가 좀 어렵죠. 좀 변형에 대한 얘기를 다룰 때 조금 많이 힘들어하죠.
네.
또 변형도 우리가 껌 씹다가 껌 이렇게 늘리면은 변형되는데 어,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변형은 되죠.
길어지면서 어떻게 돼요?
늘어나죠. 이렇게.
얇아지잖아요.
네, 얇아지고, 처지고.
얇아지고, 예, 처지고, 이런 것들을 다 공부하는.
어.
늘리면은 얇아지고 처질 수도 있다.
네.
처짐, 늘리고, 뭐, 뭐 이런 것들.
네.
텐션, 압축.
네. 네.
압축하면 쭈그러들잖아요.
네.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네, 분명히 힘을 줬기 때문에 변형이 생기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한 학문이 바로 재료역학이에요.
그렇죠. 어후, 너무 어려워.
네, 어렵습니다.
<laughs> 어쨌든 넘어갈게요. 제가 이해를 못해가지고. 재료역학은 그런 거다.
예, 그렇게 보면 돼요.
네, 그런 거, 그런, 그런 거고.
예.
교수님 스포츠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이제 예전에 하는 거는 농구 동아리도 해서 농구 되게 하는 거 되게 좋아했었고요.
아이고, 농구.
그다음에 대학원 들어와서는 이제 칠 년 동안, 대학원 칠 년 동안에 이제 족구.
족구도 하셨어요?
예, 족구는 완전, 족구 부심은 되게 강합니다, 제가.
<gasps> 우와.
예, 족구 부심 되게 강하고요.
대회 한번 해야겠는데?
예, 되게 제가 토너먼트 고대에서 대학원 주최로 하는 대학원 토너먼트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도 안 지고 올라가서 상금 오십만 원 받았거든요.
우리 교수님들. <gasps> 진짜? 오십만 원이야?
네네. 그래서 족구 부심은 굉장히 강합니다.
총장님, 이거 우리도 한번 한 백만 원 걸어.
네.
꿸쇼 is here. So
그 농구도 좋아하고 족구도 좋아하시고 야구도 되게 잘 보시잖아요.
야구를, 예, 예, 야구 좋아하죠.
네.
예.
네, 야구 엠엘비나 뭐 농구도 엔비에이 진짜 좋아하시고.
네네네.
이게 어디에 적용이 돼요, 유체역학이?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또 유에프오 슛 많이 들어봤잖아요. 축구에서.
이렇게, 이렇게 딱 까를로스가 찬.
이렇게 가는 거. 그래서 뭐, 카를로스, 예.
네.
근데 이제 사실은 우리가 뛰거나 자동차 운전하거나 뭐 공이 날아갈 때는 분명히 바람의 저항을 받아요.
음.
맞죠? 마치 꼭 바람이, 바람이 우리한테 불어오는 것 같잖아요. 우리가 뛰니까.
네. 네. 뭐 그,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가만히 서 있을 때 바람이 부는 거기도 불 때도 있고, 달리면은 바람이 부는 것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똑같은 원리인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어.
상대적이지만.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바람의 그 공기 저항을 이겨가면서 우리가 가는데, 이게 사실은 이제 기압차라는 게 있어요.
네.
예, 항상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 것처럼 공기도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흘러가거든요.
저기요.
열은 또 뜨거운 데서 어디로 가요? 차가운 데로 가는 것처럼 공기는 고기압, 기압이 높고 낮은데, 그래서 고기압, 저기압으로 흐르는데, 그 호베르토 카를로스가 이제 정확하게 그런 기압차를 이용해서 공을 이렇게 휘게 만들었다고 보면 될 거거든요.
차가운 데로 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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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걔가 그럼 유체역학을 공부를 했을까? 그냥 냅다 때렸을 것 같은데.
그게 이제 겨, <laughs> 경험적인 거죠.
<laughs> 아, 그렇겠죠? 네, 어디를 차면은 뭐 이렇게 휘더라.
경험적인 거 맞죠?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인사이드로 차가지고 이렇게 돌리면서 공이 이제 이쪽이 압력이 높고 여기 압력이 낮아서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어, 네. 네.
그러니까 공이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
네, 네.
그래서 인사이드로 가면 이렇게 가고 아웃사이드로 차면은 이렇게 올릴 수 있다.
어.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은 그런 정확한 원리는 이제 그런 공에서 외부에서의 그런 공과 접촉하는 그 공기 면에 그 공기랑 접촉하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그 면에서의 그런 압력 차이 때문에 휘는 건데 그냥 뭐 칼로스는 그런 것들을 경험적으로 알지 않았을까.
네. 네. 그렇겠죠.
네.
그 자기가 그거 공부했으나 아 그냥 이렇게 차니까 저렇게 가던데? 이런 식으로.
네.
근데 그게 다 유체역학에 관련된.
유체역학, 그 다음에 또 대표적으로 우리가 또 수영 선수 예전에, 지금은 수영 선수가 남자 기준으로 봤을 때 중요한 부분 하나만 가리잖아요.
네.
근데 예전에는 아마 전신 수영복이 한 번 있었어요.
네. 아. 예.
전신 수영복이 한 사, 오 년 전에 올림픽 때 그 기록들이 전부 다 지금 말소됐거든요.
네네네.
근데 전신 수영복이 왜 신기록을 계속 만들어내냐면, 사실 우리가 수영할 때 물 걸어갈 때 알겠지만 그 물의 저항이 엄청 세거든요.
예. 네.
전신 수영복 자체가 그 소재가 저항을 굉장히 떨어뜨리는 거였거든요. 물의 저항을 매끌매끌한 것처럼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우리 일반 옷처럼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물이 비껴나가요?
예, 물이 비껴나갈 정도로 완전 마찰력을 확 줄이는 거예요. 마치 우리가 걸을 때 땅에 걷는 것보다 얼음 위에서 걸을 때 굉장히 뭔가 마찰, 미끄럽고 마찰이 덜하잖아요.
미끄럽죠. 예. 네네네.
그런 원리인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소재가 개발되면서 인간의 힘이 아닌 뭔가 이 소재의 그런 도움을 받았다고 이렇게 비판을 받아서 그런 세계 신기록들이 전부 다 그 말소가 됐죠.
아. 아.
근데 사실 그건 이제 과학의 싸움인 게, 그 말 그대로 계속 그렇게 전신 수영복을 입고 있다면 좋은 소재 개발하는 회사는 계속 시간이 단축될 거고, 그거 못 입는 또 선수들은 그 기록에 어떻게 보면은 또 이렇게 공평한 그런 경기가 아닌 거잖아요.
아. 네. 네. 그렇겠죠. 어. 네네네.
그래서 그게 이제 유체역학적인 그런 뭔가 이 원리를 이용한 거죠.
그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마찰을 줄이는 역할을
마찰을 줄이는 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그 그 학문을 유체.
네, 예. 유체가 아시잖아요. 물.
그래요?
유체는 물, 흐를 유자를 써서 물, 그 다음에 또 흐르는 건 뭐 있죠?
몰랐어요? 예. 예.
물 말고 공기.
공기.
예, 그거에 대한 학문이에요. 흐르는 거에 대한 학문. 그래서 물이 흐를 때도 항상, 항상 이렇게 마찰을 덜 받으면서 흘러가는 게 좋잖아요.
그렇죠. 그게 더 빠르
공기를 우리가 흘러가는 공기가 있다면 우리가 비행기 타고 가는데 분명히 항상 공기는 그렇게 활용할 수 있잖아요. 쉽게 얘기해서 기름을 덜 먹기 위해서 그런 공기와의 마찰을 줄이는 거. 자동차도 마찬가지로 더 뾰족하게 만들면 분명히 마찰이, 마찰이 줄어서 연비가 분명히 좋아질 텐데 뾰족하게 만드는 건 한계가 있고, 대신 이제 유선형으로 만들어서 공기들이 이렇게 스무스하게 흘러갈 수 있게, 그런 뭔가 이 디자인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네. 마찰 줄 네. 그게 유체역학.
그게 유체역학입니다.
아 그럼 야구에서 투수가 던지는 것도 유체역
예, 그래서 뭐 투심, 포심 있잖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회전을 주느냐에 따라서 공이 이렇게 뜨기도 하고 쭉 떨어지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런 압력 차이를 이용해서, 예, 그다음에 너클, 너클볼은 말 그대로 정말 공 없이 가는 거잖아요.
네. 너클볼.
이렇게 나비처럼 춤추면서 간다고 해서 포수도 공을 못 잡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그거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그게.
예, 그거 굉장히 신기한데 그런 것들도 사실은 이런 공기 저항을 몸으로 익혀서 이렇게 던지는 거 아닐까.
예. 에프원. 차가 계속 변하더라고요. 그 막 날개나 막 이런 것들이 낮으면서도 되게 예 아래로 더 동글동글해지고.
맞아요, 맞아요. 맞고 무게중심 아래로 두고 동글동글해서 저항을 적게 받고, 그다음에 자동차가 땅바닥에 달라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예.
스포일러 있잖아요. 스포일러 있어서 그게 위에서 밑으로 내리는 힘이거든요.
예예예예.
그래서 자동차가 붕 뜨면은 제어가 안 돼요.
네. 예.
그래서 우리가 리어 스포일러 달아서 운전하는데 그런 것들도 이제 뒤에 다 스포일러 있잖아요.
네.
그게 이제 자동차를 꽉 눌러주는 거예요, 밑으로.
네. 근데 그거를 또 반대로 이야기하면 붕 뜨게 만들면 그게 비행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게 비행기죠. 예.
비행기를 뜨는 원리를 아직까지 설명 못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사실, 사실은 그 얘기도 많이 나왔어요. 우리가 지금 단순하게 배운 거는 그 비행기의 그 날개 익형이 형태에 따라서 위에는 공기가 좀 빨리 흐르고 밑에는 공기가 느리게 흐르면서 느린 곳에서 압력이 크거든요.
네. 네.
그거 잘 모르실 거예요.
네.
근데 밑에서 위로 이렇게 힘을 주거든요.
네. 네.
힘을 주면서 비행기가 그런 뭔가 추진력을 얻어서 이렇게 뜬다라고 우리가 보통 그렇게 배우고 있는데 거기에 조금 더 들어가야 되는 요소들이 있어요.
네. 네.
네.
들어가는 대한 요소.
네, 그 단순하게 그런 그 양력이라는 게 그 리프트라고 하는데 양력이라는 게 어떻게 그 압력 차이로만 정말 그 수백 톤의 비행기를 띄우는 게 말이 되냐.
그게 뭐예요? 네.
그래서 그런 얘기들이 저도 본 건 있거든요.
어, 맞아, 맞아. 네. 네.
그래서 뭐 다, 다양한 그런 얘기들이 있긴 한데, 근데 기본적인 것들은 그게 없으면은 절대로 뜰 수가 없는 거죠, 비행기는 우선은.
어, 말은 되는 거다.
말은 되죠. 아, 당연히 그게 리프트 양력이라는 게 그런 유체역학에서 나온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아, <laughs> 당연히 말이 되는 거다. 네. 네.
그래서 압차로 인해서 압력으로 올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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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게 날개 때문에 뜨는 건가요?
네.
날개 밸런스?
날개를 그렇게 비선형으로 만들어, 비선형이라는 건 정확하게 대칭이 아니라 밑에는 조금 이렇게 느리게 흐를 수 있게끔 뭐 동그랗고 위에는 일자로 돼 있어가지고 위에가 좀 동그래가지고 공기가 더 빨리 흐르고 밑에는 좀 천천히 흐르면서 압차가 생겨서 이렇게 양력을 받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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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그래? 네. 네. 음.
그런 원리로 생각.
아, 그러니까 비행기는 뜬다.
예, 비행기는 예.
아, 뜰 수밖에 없다. 이런 이야기구나. 아, 유체역학 되게 재밌다.
유체역학이요.
유체역학이 재료역학보다 훨씬 재밌네요. <laughs>
그래서 지금 뭐 기계공학 이렇게 다양한 걸 다루고 있습니다.
네.
제 기계공학을 자랑하는 건 아닌데 이게 지금 멈춰 있는 것들은 이제 고체역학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네. 네. 네.
다 고체에 대한 학문, 고체역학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흐르는 물에 대한 얘기, 공기에 대한 얘기, 유체역학.
네. 음. 네.
그다음에 열도 이동하거든요. 근데 열은 이동 보이지 않아요.
음.
열은 이동하는 거를 바로 열역학이라고 해요.
음.
그래서 이제 뭐 유체역학, 재료역학, 열역학 하고 고체가 움직이는 건 있어요.
음.
고체가 움직이는 건 뭐예요? 고체가 움직이는 건 뭐예요?
고, 고체가 움직이는 게 뭐예요?
동역학.
동역학.
예. 그래서 열역학, 유체역학, 동역학, 재료역학을 그 악마의 사 대 역학이라고 하는데 기계공학 학생들은 이 네 과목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하죠.
음. 재료역학. 아. 그 악마의 사대 역학을 다 가르쳐 주시.
아, 아, 열역학은 빼고 있습니다.
<laughs> 아, 열역학은 안, 없구나.
열역학은 빼고 있습니다.
열역학이 없구나.
예.
그럼 네 개 중에 세 개를 다 가르쳐 주시고 계시네.
예. 하지만 학부 수준에서는 그 제가 우리 학생들한테는 뭐 제가 더 공부해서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어느 정도의 그런 지식 공유는 될 수 있다고 판단을 해서 이렇게 제가 세 과목을 맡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역학을 이렇게 하면은 취업이 잘 되나요?
아니죠. 역학 네 가지인데 그 중에서 이제 관심 가는 분야에 또 우리가 그쪽을 진로를 선택해야 돼요. 열역학 잘하면은 말 그대로 쉽게 얘기해서 냉장 그 에어컨 회사.
에어컨.
뭐 재료역학, 정역학 너무 잘한다.
네.
그러면 말 그대로 건축 쪽 멈춰 있는 그런 건물에 대한 얘기인 거고.
네.
그다음에 뭐 동역학 너무 재밌어 한다. 그러면 내연기관 쪽으로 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럼 다 엄청 가더라도 좀 약간 고스펙을 워- 원하는 그런 직업들이겠네요?
음, 고스펙 직업들이죠. 그렇죠.
네.
그래서 실제로 기계과 친구들이 항상 우리나라 산업 발달을 발전한 걸 보- 보면은 항상 전기전자랑 기계는 되게 스테이블한 직업군이거든요.
완전 전문직. 네.
우리나라 산업의 근간이기 때문에 기계공학에서 어떤 거를 공부하더라도 취업이 상대적으로 좋은 거 아닌가.
네. 아.
소프트웨어 쪽, AI 쪽 때문에 좀 위기가 있었는데, 하지만 또 기계가 또 기계에 또 AI가 이제 들어오는 거잖아요.
<laughs> 네.
우리가 또 기계공학도들은 또 이제 AI 쪽도 또 공부를 하겠죠.
네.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런 식으로 이제 또
네. 실제로 따지면 내과도 유명하지만 외과도 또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렇게 따지면 어쨌든 기계제어공학과가 짱이다. 어, 취업 잘 된다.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아까 전에 에어컨 이야기 하셨잖아요. 근데 열역학 안 하신다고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냉동 및 공기조화라고 생각하면 이게 열역학 아닌가요?
열역학이에요.
<laughs> 네 개 다 가르쳐 주시는 거네?
열역학. 냉동 및 공기조화도, 그러니까 열역학이라는 또 하나의 그런 학문이 있어요.
네.
거기 안에서 챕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열역학 갖고서 하는 게 대표적으로 내연기관이에요.
네. 네.
그 불 때워가지고 열 내가지고 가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다음에 반대로 열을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 두 가지 파트로 크게 나눠진다고 보면 돼요.
네.
근데 저는 열을 버리는 쪽, 그쪽에 또 포커스를 맞춰서 냉동 및 공기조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그럼 에어컨 만드는, 냉장고 만들고.
에어컨이, 에어컨, 냉장고, 에어컨, 열을 버리는 거. 하지만 다른 분야는 그 열을 갖고서 난방을 하거나 자동차를 움직이게 하거나 발전을 하거나, 그건 또 다른 분야죠.
근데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열역학에서 반쪽짜리 분야를 제가 이제 냉동 및 공기조화를 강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근데 그렇게 치면 또 내연기관도 열역학 아니에요?
연기 열역학이죠.
그럼 내연기관도 <laughs> 가르쳐 주셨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내연기관은 열기관, 열을 이용해서 움직이는 거를 가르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저는
네. 네. 그러면 냉동 및 공기조. 그러면 반, 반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럼 열역학 끝이네?
네, 그렇죠.
<laughs> 아.
지금 만약에 나온다면 우선은 그걸 사고 싶어요.
네. 사이버 트럭보다.
특정 <laughs>
<laughs>